타락한 존재에 대해 질문입니다. 우리는 상승하지 않은 행성과 비상승 구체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들의 말처럼 지구는 절대적인 것은 없지만 모든 것이 일시적인 자유의지를 실험하는 환경이기 때문에 신은 우리의 죄를 들여다보거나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구와 물질 우주라는 자유의지의 실험실 너머에는 지구상의 모든 사람이 잠재적으로 모든 생명의 하나됨과 연결되는 신성한 불꽃을 가지고 있으며 그 불꽃은 아이엠 현존을 통해 연결됩니다. 이에 따르면 지상에서의 마지막 환영 중 하나는 그리스도 의식 또는 붓다 의식을 걷는 영적인 사람과 타락한 존재 사이의 분열에 대한 인식을 극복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영적인 여정의 시작 단계에서 우리는 인간을 영적인 여정에서 조종하고 이탈시키고 이원성 의식에 유지하기 위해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사용하는 타락한 존재와 우리 사이의 분리에 대한 인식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 단계에서 우리는 부분적으로만 이원성 상태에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상에 있을 때도 모든 생명과 하나됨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상승하기 전 잠시라도 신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잠시라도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것이 자유의지를 깊이 이해하고 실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요? 상승 마스터 예수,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 웨비나 예수와 함께했던 나의 생애들이라는 책을 읽어보면 특히 루시퍼가 이 차 죽음으로 가기 전의 상황을 볼 수 있으며 여기에 설명된 역학관계의 일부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인식해야 할 것은 추론하는 마음은 무엇이든 찬성하거나 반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기서 부분적으로 하고 있는 것은 이 추론의 마음, 반그리스도 마음으로 그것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 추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문맥에서 벗어난 무언가를 가져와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의 논리적 결과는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한다는 것이어야 한다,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반그리스도 의식의 공통 요소인 지적, 분석적 마음의 공통 요소입니다. 하나됨의 경험으로 들어가기 위해, 그리고 지상에서 무조건적인 사랑을 경험하기 위해 타락한 존재들로부터 또는 타락한 존재들과 함께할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여기서 인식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은 외부에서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매우 조심하고 구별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타락한 존재들로부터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으며 그리스도 의식을 얻기 위해 타락한 존재들과 함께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의 추론이 완전히 틀렸다는 뜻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더 높은 단계의 그리스도 의식에 도달할수록 타락한 존재들을 부정적인 감정으로 바라보지 않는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들을 바꾸려고 노력하거나 자신의 마음속에서 무언가를 얻기 위해 어떻게든 그들과 관계를 맺어야 한다고 생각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완전히 중립적인 마음 상태에서 타락한 존재들을 바라보는 시점이 옵니다. 여러분은 실제로 그들을 타락한 존재로 보지 않습니다. 이 메신저는 타락한 존재를 찾거나 그것을 판단하는 지점을 넘어섰습니다. 아, 이 사람은 타락한 존재임에 틀림없어 라고 판단하는 단계를 넘어섰습니다. 이 사람이 타락한 존재라는 것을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통찰을 받을 때가 있지만 그는 타락한 존재를 찾지 않습니다. 다른 인간을 대할 때와 마찬가지로 타락한 존재를 대하는 지점에 도달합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은 마음속에서 그들에게 특별한 지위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그들을 개종시키려고 하지 않고 그들을 정죄하려고 하지 않으며 그들을 내려놓거나 판단하거나 싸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그들에게 특별한 지위를 부여하지 않고 그들을 개별적인 존재로 바라보며 그들이 행동하는 방식과 내면에서 여러분에게 오는 것을 바탕으로 그들과 관계를 맺습니다. 여러분은 지적 추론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 나는 타락한 존재들에게 이렇게 행동해야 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질문을 주의 깊게 읽으면 추론 과정을 너무 멀리하고 있는 이러한 요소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말하는 이원성 의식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내가 A라고 말했으면 다음에는 B라고 말해야 해. 이런 식으로 추론을 시작했다면 이 추론의 논리적 극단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이런 식으로 추론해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 시대에 걸쳐 많은 철학자에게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예로 그리스의 소피스트와 그들의 추론을 들 수 있습니다. 이 개가 여러분의 개인가? 이 개가 아버지인가? 따라서 이 개는 여러분의 아버지다. 이것은 어리석은 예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론하는 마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논리의 전제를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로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전제를 설정하면 그 방향으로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직접 말하는 것은 그 길에 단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에는 다른 것을 할 수 없으므로 추론하는 마음을 사용해야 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의식의 길에도 추론하는 마음을 사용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더 높은 단계에서는 추론하는 마음의 한계를 보기 시작하여 그것을 초월하여 더 직관적으로 됩니다. 여러분은 추론하거나 평가하거나 판단하지 않습니다. 너희가 판단을 받지 않기 위해 판단하지 말라. 너희가 헤아리는 대로 너희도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삶을 돌아볼 때 여러분은 현재의 의식 수준에서 자신의 삶을 바라보고 있으며 육신에 있을 때는 볼 수 없었던 것을 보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의식 상태에 따라 자신의 삶을 평가하고 있으므로 그것을 초월하기 위해 노력해야 더 건설적인 삶을 검토하고 최대한의 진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심지어 몸을 떠나기 전에 최대한의 진전을 이루세요.